다음은 졸업생 대표 삼 학년 오 반 안서희 학생의 졸업생 감사의 글 낭독이 있겠습니다.
들과 학부형님들, 지금 이 자리를 빛내주시는 선생님들께 먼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가 처음 가온중학교에 배정을 받고 기뻐한 것이 엊그제 같은데 어느덧 삼 년이라는 세월이 흘러 졸업을 하게 되다니 감회도 새롭고 시간이 빨리 지나간다는 말이 더욱더 와닿습니다. 삼 년이란 시간이 지난 오늘 제 눈앞엔 길지도 짧지도 않은 시간 속에서 선생님, 친구들 그리고 후배들과 어울렸던 학교 생활이 어렴풋이 스쳐갑니다. 벌써 끝난다는 것은 아쉽지만 과연 삼 년 동안 가온인으로서 자기 실현에 나태하지는 않았는지, 또 스스로 가온인이기를 포기하고 무책임하게 하루하루를 살지는 않았는지에 대해 진실한 반성도 해봐야 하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러한 반성과 깨달음을 통해 새로운 세계로의 힘찬 날개짓을 준비해야 한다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우선 존경하는 선생님, 저희가 처음 이 학교에 들어와 모든 것을 어색해하고 낯설어하던 그때를 기억하시나요? 철없고 어리기만 했던 저희는 선생님의 가르침 속에서 여러 경험을 하고 지식을 쌓으며 이만큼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차라리 포기하는 것이 더 쉬울 만큼 선생님의 마음을 아프게 했지만 제자를 포기하는 선생님은 없다며 끝까지 저희를 이끌어주신 선생님, 정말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부모님, 오늘따라 어머니와 아버지의 모습이 마음에 더 크게 와닿습니다. 저희를 키우시느라 해마다 늘어가는 부모님 얼굴의 주름을 보며 얼마나 마음이 아픈지 모릅니다. 중학교 입학식이라고 아들, 딸을 학교에 보내며 걱정하시던 그, 그 순간부터 오늘 이날까지 한결같이 저희를 사랑해주시고 보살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후배들과 그동안 보내온 그 모든 시간들은 정말 잊지 못할 것입니다. 이제는 정말로 이곳을 떠나 더 넓고 새로운 세계로 첫 발을 디디게 되었습니다. 모두와 이별을 하게 된 것은 마음이 아프지만 저희들은 또 다시 새로운 만남으로 성장하게 될 것입니다. 세월이 흘러 다시 만날 때에도 기쁜 마음으로 볼 수 있기를 바라며 감사의 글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천십육 년 이월 사일 졸업생 대표 안서희.
자, 이어서 졸업과
넌 그냥 옆에서 편하게 꾹하기만 해. Alright, oh boy, you are a girl. 아름다운 여자 괜찮 받아야 해. 우리 살아가니까 우리가 참다가고 바로 맞춰 사양 말고 마셔. 뜨거운 인생샷 아무나 잡고 사지 박아놓은 인생샷. I'm intoxicated. 남녀 남녀 나도 착석해. 강한 게임 하더라도 밖에서 일단 okay. 힘들고 장도 크고 나 먼저 잘 뜨기 전까지 계속 그거 다 망가지는 마당에 고상한
지금 다? 네. 어, 나연이도 할머니 때 가자. 할아버지 안 가기로 했어? 그게 나을 것 같아. 열심히 해서 이 학년 때 기숙사 연락해. 아, 졸업생 여러분 정말 졸업 축하하고 어디에서 있던지 최선을 다해서 최고가 되는 그런 반짝이는 모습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다들 자기 자신의 꿈을 찾아서 늘 파이팅하고 열심히 해주세요. 파이팅!
삼 년 동안 너무 즐거웠고 선생님들께 많이 배운 것 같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잘했어요. 또.
삼 년 동안 어, 가르쳐 주셔서 감사드리고 중학교 삼 년 생활을 잊지 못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잘했습니다. 또 큐.
삼 년 동안 잘 생활을 한 것 같고 고등학교도 잘 해가지고 꿈을 꼭 이룰게요.
감사.
가온중 화이팅! 화이팅!
내가 마음이 알려줄게. 안 드릴 것 같아.
선생님 소망 아니에요?
소망은 딸이야.
안녕히 계세요.
초콜릿 포케 모아 초콜릿 포케 모아세요. 여기서 일하고 있죠.
초콜릿 포케 모아세요. 페레로로쉐입니다.
안녕하세요. 초콜릿 비누꽃 만 원씩 드려요. 초콜릿 비누꽃 만 원, 초콜릿 만 원씩. 안녕하세요. 초콜릿 비누꽃이 만 원입니다.
여기 생화있으면 생화 보세요. 비누꽃 있습니다. 비누꽃 만 원.
생화 보세요. 생화입니다. 안녕하세요. 만 원이요.
떠나려는 당신을 붙잡을 순 없나요? 내 마음 남김없이 바친 사랑하는 님인데 헤어지는 당신을 바라보며 하는 말, 다시 또 만날 그날까지 사랑 변치 말아요.
지금부터 천안 가온중학교 제삼 회 졸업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졸업생 전체 일어서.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먼저 국기에 대한 경례가 있겠습니다. 내빈과 학부모님께서는 자리에서 일어나 정면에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를 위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가 되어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통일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다음 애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애국가는 반주에 맞춰 일 절만 하시겠습니다.
이어서 순국선열 및 호국 영령에 대한 묵념이 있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내빈과 학부모님께서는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학사보고가 있겠습니다. 학사보고는 졸업식 이후로 개최하겠습니다. 다음은 졸업장 수여가 있겠습니다. 선생님들께서는 졸업장은 교장 선생님과 삼 학년 담임 선생님께서 각 반 대표에게 수여하겠습니다. 선생님들께서는 단상 위에 올라가 주시기 바랍니다. 삼 학년 대표 학생들도 따라 올라가 주시기 바랍니다. 자, 학생들 얼른 자리에 올라가 주시기 바랍니다. 자, 학생들은 선생님들 앞에 안서희. 자, 학생들 차렷 경례. 졸업장 제이천십오 다시 팔 이십일 호 성명 안서희. 위 사람은 중학교 삼 개년의 전 과정을 수료하였으므로 이 졸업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십육 년 이월 사일 천안 가온중학교장 김승철. 준비되었습니다. 선생님들께서는 새로운 출발을 하는 졸업생 대표를 따뜻하게 안아주시기 바랍니다. 내일의 여왕님께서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학생들, 선생님들 일이 끝나셨으면 내려오시기 바랍니다. 졸업생 제자리에 앉아. 이상으로 졸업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졸업생들은 잠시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졸업생 여러분 모두는 아름다운 꿈이 있습니다. 꿈은 바로 여러분 자신이 만들어가야 합니다. 꿈을 키우기 위해서는 지금 여러분들이 서 있는 현재가 중요합니다. 과거는 역사고 미래는 수수께끼이고 현재는 신이 여러분들에게 준 선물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꿈은 열정적인 도전 정신과 노력이 결과라고 합니다. 오늘 졸업생 여러분들은 새로운 길을 또다시 걸어가야 할 시점에 있습니다.
그동안 천안에서 가장 아름다운 학교를 만들기 위해서 여러분들과 함께한 천안가온중학교 사랑 청소 동아리 학생들, 방송실 동아리 학생들, 축구 동아리 학생들, 묵묵히 학교를 아끼고 사랑해준 염려 덕분에 우리 학교는 천안에서 가장 아름다운 학교가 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모든 것이 여기 앉아있는 여러분들이 관심과 사랑이 덕이라 생각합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은 고등학교에 가서 열심히 학업에 매진해 줄 것을 당부드립니다. 고등학교 시기에 열정적으로 도전하여 사회에서 중심이 되는 참된 인물, 올곧은 학생, 바른 학생으로 성장해 주기를 기대합니다. 우리 전 교직원을 대신해서 오늘 졸업하는 천안가온중학교 제삼 회 졸업생 모두의 앞날에 건강과 무궁한 발전과 영광이 가득하기를 기원합니다. 우리 교직원은 안서희를 비롯한 삼백육십오 명 졸업생 모두를 진정으로 사랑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졸업생들 앉은 채로 차렷! 경례. 자, 훌륭한 말씀 졸업생들 가슴에 아로새기길 바랍니다. 다음은 천안교육지원청 김영택 중등교육과장님께서 졸업 축하 말씀이 있으시겠습니다. 자, 학생들 차렷! 경례.
안녕하세요. 천안교육지원청 중등교육과장 김영택입니다. 어, 박수 치려면 크게 치세요. 어, 어, 여기에 계신 삼백육십오 명 우리 가온중학교 어, 졸업생 여러분들 삼 년간 참 고생 많으셨습니다. 어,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어, 삼 년간 아이들 교육에 헌신하셨던 어, 이진영 삼 학년 부장쌤을 비롯한 선생님들, 사랑과 정성으로 자녀들을 키워주신 학부모님들, 박은영 운영위원장님을 비롯한 내빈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오늘의 졸업식은 김승철 교장쌤이 계셔서 좀 남다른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가온중학교 초대교장으로 부임하셔서 퇴임하는 금년 이월까지 오 년 동안 오늘의 가온중학교를 만드시고 명예롭게 교직을 떠나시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노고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여기에 계신 삼백육십오 명의 졸업생 여러분들은 인생을 살면서 성공하고도 싶고 행복하게 살고도 싶을 겁니다. 제가 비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가족과 화목하게 지내야 합니다. 그래야 내가 힘들 때 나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줄 겁니다. 둘째, 친구와 진실한 우정을 쌓아야 합니다. 그래야 평생을 함께할 동반자를 얻게 됩니다. 셋째, 선생님을 비롯한 훌륭한 어른들의 가르침을 마음에 새겨야 합니다. 그래야 삶의 길을 잃었을 때 나침반이 되어줄 겁니다. 넷째, 몸이 건강해야 합니다. 건강을 잃으면 모든 것을 잃게 됩니다. 다섯 번째, 정말로 하고 싶은 것을 하면서 집중하고 노력해야 합니다. 위대한 인물들이 한결같이 실천한 방법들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내가 있기에 내가 있다는 마음으로 이웃을 사랑해야 합니다. 꼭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꿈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훌륭한 말씀 감사합니다. 졸업생들 차렷! 경례. 다음은 졸업 축하 영상 메시지 감상입니다. 오늘 졸업생들의 미래의 축복을 기원하는 교육가족 여러분의 마음을 졸업 축하 영상 메시지에 담았습니다. 먼저 충청남도 교육청 교육감님의 졸업 축하 메시지입니다.
이제 청소년으로서 새로운 출발점에 선 중학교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여러분의 기쁨과 슬픔을 더 크고 깊게 느끼셨던 부모님과 선생님 그리고 친구들의 사랑을 고마움으로 마음속에 깊이 간직하시길 바랍니다. 졸업식장에 앉아있는 여러분이 비록 똑같은 교복을 입고 있어도 그 안에는 수백 개의 다른 심장이 뛰고 있다는 것을 결코 잊지 않겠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자신을 스스로 귀하게 여기고 존중하는 사람이 되어주기 바랍니다. 또한 나눔과 배려의 마음으로 친구와 어려운 이웃을 돌아볼 줄 아는 겸손한 청소년, 학교 공부는 물론 독서와 문화, 예술, 체육활동을 즐길 줄 아는 멋진 고등학생으로 성장해 주길 바랍니다. 여러분, 중학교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그 언젠가 돌아올 그날까지 기다리는 즐거움도 있을까? 나를 사랑하는 마음 변치 말고 잘 가오, 사랑하는 님이여.
아, 진짜? 왜 울어?
그 언젠가 돌아올 그날까지 기다리는 즐거움도 있을까? 날 사랑하는 마음 변치 말고 잘 가오, 사랑하는 님이여. 잘 가오, 사랑하는 님이여.
재본이 저번에 이십 렙에 겨우 찍었대요.
아이고, 눈치가.